윤석열 대통령은 7월 4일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열린 한국자유총연맹 창립 제70주년 기념식에 참석해 자유는 정의와 진실에 기초해야 하며 거짓과 선동으로는 존재할 수 없다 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유를 지키기 위해 거짓 선동과 맞서 싸우고 정의와 진실을 회복해야 한다 고 덧붙였습니다. 윤 대통령은 한반도의 남북 간 상반된 역사를 언급하며 올바른 체제 선택이 국가의 운명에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준다 고 말했다. 그는 공산전체주의를 선택한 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어둡고 가난한 마지막 동토로 남아있다 고 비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우리 정부는 말이 아닌 힘으로 자유와 번영을 지킬 것이라며 국민의 자유와 생명을 보호하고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어떤 도전에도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자유의 역사 70년 국민과 함께 미래로라는 주제로 열린 이날 행사는 자유총연맹의 창립 70주년을 축하하고 젊은 세대의 자유의 가치를 전파하기 위해 한국주니어 자유연맹의 출범도 기념했습니다.